세워짐 그거? 잘 나와?
잘 나옴.
<laughs> 밀자.
우와.
뭐야, 씨발 전화 와.
아니,
니네 다 왔냐?
구경하러 오네.
재밌는 구경이야?
여기 구경 줘야 돼.
뭔가 좀 진기한 광경 같은데.
저녁 전에 머리 전역하고 나서 머리 자르는 미친 새끼가 어딨어.
아, 진짜.
일단 육군에 한 명은 있지 않을까?
없을걸?
응, 내가 볼 때 최초임.
아, 원래 최초의 타이틀을 다는 건 좋은 거거든. 아, 머리 존나 아픔.
너무 길어서 잘 안 되던데.
가위로 자르고 하면
머리 중간중간에 땜빵 나고.
어? 상관없음.
그래서 내가 영상 버튼을 전이 눌렀다면 좆되는 거 아니야?
이게 정말 큰일 났네.
어?
안녕?
최영식이야.
모발 하용식.
컨셉. 어? 컨셉.
모발 하용식이야.
뭐야, 진짜 밀린 거야? 아, 최근호 3분이라며. 앞에 둘 뺐다, 여기.
너.
응.
오랜만에 머리를 미는 사람 뭡니까?
있냐? 내가 밀었어. 나?
옆뒤 칠 거야? 아니면 옆뒤 안 치고 그냥 둘 삼으로 밀 거야?
응?
어떡할 거야?
뭐?
옆뒤.
옆뒤는 3으로.
그날 머리 감고 하면 안 돼?
왜?
들어가야 돼.
안 돼.
아니야, 그너 머리 감는다고 아침에 세수도 안 했다고.
아, 진짜?
세수했어, 씨발.
근호 인스타 안 하나?
나 안 해.
그지? 아까 찾아봤는데 없더라고. 몇 번.
있긴 할걸? 근데 내가 아예 안 써, 그냥.
있는데 안 하는 거 아니야?
안 떠.
음.
안 떠,
이게 머리 존나 눌려있네.
아, 베레모 쓰고 나와서 그럼. 씨발.
뭔가 많이 허술해졌는데?
그래서 나는 전이 한 1년 되면서 그거 머리 민 거 둘 삼인 거 두 번 해가지고.
공간 헬스장 갈 거야?
아, 오늘 안 갈래. 너무, 너무 빨라. 지금.
오, 사실 말하기 대화하는 중입니다.
매일만 이렇게 남겨줄까?
No! 씨발 이게 뭐야.
지드래곤.
지드래곤도 이건 안 해. 야, 내 친구들이 보면 경악하겠다.
근데 이거 카톡 영상 길어도 보내줄 수 있나?
상관없지 않아?